근데 안 어울려. 내가 저 까만 거 써볼게. 얘 근데 좀 볼만해?
어, 이건 좀 귀여운데?
진짜?
어. 귀엽다 이거.
저희 포스터에 문구가 들어가세요.
네.
생각하신 거 있으실까요?
음.
가을의 그녀들.
그러자. 그, 근데 얘 그녀.
오, 워먼.
가을 나면 안 돼?
일단 사진 먼저 해.
일단 사진부터 골라. 응. 이것도 괜찮은데, 그지?
좋아요, 하트요.
<laughs> 아니 뭔데?
혹시 누나들한테 협박받고 있으면 얘기해주세요.
<laughs>
목적 보인 거 아니지 방금?
자연스럽게 오는 거 너무 좋다. 이것, 이것도 좋고.
이거 나 좋은데?
<laughs> 너 은니가 되게 반짝인다.
응, 두 개나 있어 나. <laughs> 어?
누나들한테 다골당.
네모의 꿈이었나?
<laughs> 어.
딘딘 그거?
응. <laughs> 어, 무서워. 동엽이 돌잔치예요?
내 말이.
<laughs> 이거 마음에 드는데.
난 좋은데 어때? 단체 사진 들어가는 거다 이거.
음. <laughs> 야, 이것도 좋지 않음?
<laughs> 아니, 기타 쳐?
어, 맞아.
<laughs>
<laughs>
좀 그래.
걔도 인권이라는 게 있어.
문구. 십일월에 십일월에 태어나 띠리리 아름다운 당신, 어, 아름다운.
십일월에 태어나 아름다운 그대에게.
<laughs>
냥냥냥냥.
아니면 그냥 캥. 스컬 스컬. 아, 뭘로 해?
어...
아, 아 근데 이쁘다.
어, 근데 괜찮은데? 저 어머, 귀여워. 소스 좀 주세요. 저 좀 갖다 쓰게.
<laughs> 그러려고 지금 찍고 있잖아요?
시월, 십일월, 십일월 생일 선물 교환식.
마지막 어디 보자.
이십오 년 행복하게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잘 안 들릴 것 같아요.
이십오 년 행복하게 지내시라고. 보면은 다 자기 거 골랐어. 이게 누나 거고 이게 누나 거야. 어.
아, 뭘 고르라고 한 거구나.
지 같은 거 골랐어?
음.
아, 우리 이거 룰이 있었잖아. 이만 원 이하. 이만 원 이하 선물.
만 구천팔백 원, 만 구천팔백 원. 이거 엄청 길어 보여.
진짜?
어.
지금 열면 안 되네.
어, 지금 열면은 수습 불가야.
아, 오케이, 오케이. 고마워. 저는 되게 실용적인 걸 샀어요.
네. 어, 좋아요.
네.
네.
근데 여러분이 이미 갖고 있는 거야.
어, 그래?
음, 오히려 좋아.
근데 하나 더 가져.
오히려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오히려 좋아.
자, 컬러 선택을 해봐.
어.
노란색, 파란색.
나 파랑색.
아니 근데 이미 갖고 있는 거래잖아. 이미 갖고 있는 거면은 노란색이든 파란색이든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그래, 그럼 누나가 노란색 해줄게.
파란색 하고 싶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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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나, 나, 너, 나 노란색. 나 원래 노란색 할라 했는데 얘 놀리려고 파란색 한 거야. <laughs> 나 노란색.
이제 꺼낸다. 노란색.
야, 나 이거 필요했어, 필요했어. 나 지금 줄이 엄청 길어. 고마워, 고마워.
하나 더 줘.
나 볼래?
아니 이 조그마한 거에 손이 왜 이렇게 기냐.
고마워. <laughs> 이제 컴팩트하게 다닐게. 자, 이거 동엽이.
어.
자, 이건 서희 생일 선물이야.
포장도 귀여워.
나도 실용성을 한번 생각해봤는데 내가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너네도 다 있을 수 있어.
음.
뭐지?
내가 피부가 진짜 한번 싹 뒤집어졌는데 이거 쓰고 좋아졌거든.
파우더 클렌저?
맞아, 파우더 클렌저. 이거 내가 살라 그러면 비싸서 안 사. 클렌저 치고 좀 비싸거든. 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 내가 사고 나니까 데이식스가 이거 광고 모델 하더라.
어.
아니야, 사고 나서 이만큼 덜어놓고 그냥 이렇게 물 묻히면 없어지니까.
아주 그냥 귀여워서 선물 줄 맛이 나요.
나는 너네를 위해서 편지도 썼어.
응, 응.
어머 세상에.
아주 혼날 사람이야.
편지 낭독해 가겠습니다. 나의 작은 귀염둥이 소희야.
나의 커다랗고 연약한 동엽이에게.
겁나 연약해. 맨날 감기 달고 살잖아.
너무 감동이니까 내용은 제가 삼킬게요.
<laughs> 그래, 삼켜. 나 생각보다 진지하게 써가지고 조롱할 수 없어.
그니까 읽으려고.
너 가방 프라다야?
어머!
야, 어머.
아니 이거 옛날에 옛날에 안 메고 싶었어.
뭐. 이야, 야, 한번 만져보자.
아니.
야, 누나가 안 돼가. 어머, 어머. 야, 반짝반짝하다잉. <laughs> 갖고 싶지?
갖고 싶지? 어떻게 어떻게 왜 이래?
불쌍해, 고양이들. 예쁜 척 한 건데. <laughs> 살, 살려줘. 할미를 위해 주문하러 가는 젊은이들. 항시 고마워요. 아유, 고마워요. 그리고 다 늙어서 앉아있는 바로 나. 할미는 이 신발이 조금 허겁다. <laughs> 뭐해? 야, 너네 아주 기특하다. 말을 안 해도 그냥 빵을 사왔어. 아.
제일 맛있어 보이는 걸로 광대입니다.
아씨, 뭐야? 뭐야, 이거 너무 이쁘다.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청년. 내가 같이 안 내려갔다고 지금 나만 이렇게 그냥 내려져 나오는 거 너네 살짝 분위기 있네? <laughs> 갑자기 다른 말해. <laughs> 누나한테 이집에 하는 거지.
너무 예쁘죠?
<laughs> 나는 잘 모르겠어. 이거 살짝 아로마 식초 맛이야. <laughs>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마셔봐.
너 코멘트. 아, 개발새로 잘라볼게. 이거 내 거, 동엽이 거, 서희 거. 우리 동엽이 젤로 맛있는 거 준 거야.
원래. 그럼 가운데 게 제일 맛있지.
이야, 쪼꼬 봐라, 쪼꼬 흐른다 흘러. 동엽 오늘 복싱하러 갈 것 같은데? <laughs> 뭐 하나 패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개발세발로 자른 게.
쏙.
이거 우리 동엽이가 그만 잘라도 될 것 같아. <laughs> 더 사놨네.
맛있게 먹어.
드세요. 좀 멀어 동엽이?
어.
아, 뭐.
괜찮아?
동엽이 거.
손 닦았지?
어, 아까.
<laughs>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개안이야? 눈 좀 봐. 앙.
음. 맛있어. 씹고만 해, 씹고만 해.
너무 맛있어.
인서트 좀 따볼까? <laughs> 난 유튜버 하니까.
이 정도면 인서트가 아니라 <laughs> 사생활 촬영 아니야?
아니야, 사람들 머리가 하나도 안 나와. 위에만 하고 있어, 위에만.
아, 그런 거지?
응. 야, 나도 이런 정책 알아. 아주 노출증이네. 아까부터 계속 호떡호떡 잡고 먹고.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트래쉬.
<laughs>